과거 중국에서 서역이라고 부르던 지역은 지금의 어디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서역한 무제는 내치 외치 모든 방면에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주요한 치적은 흉노와의 화평과 서역에 대한 원정입니다. 여기서 서역이란 한나라 서쪽 국경 너머의 지역을 말합니다. 서역 원정은이 당시 가장 활약한 인물이 장건이란 관리가 비단길이란 통로를 개척한 것이 동서양 역사의 길이 남을 치적입니다. 장건은 무제의 지시대로 서역 원정을 하게 되었는데 서역이란 지역 명칭은 아래와 같습니다. 대원강거 대월지 소월지 대하서에 아라레 안식국 페르 사조지엄체와 염원 현재 이스라엘 사해 지역을 말함 신독국 인도 등을 전부 서역이라 하였습니다. 지도 좌측 상단 Western Regions라고 표기된 곳부터 서역이라 하였습니다. 장안에서 이곳을 통한 루트가 바로 비단길입니다. 서역을 통하는 최종 국경은 옥문관이라는 국경초소인데 현재 돈황 지역입니다. 적색 글씨가 돈황 위치입니다. 이곳이 옥문관 국경초소. 옥문관은 만리장성의 서쪽의 끝이다. 돈황시의 서북쪽으로 98km 떨어진 곳에 위치한 옥문관은 실크로드의 중요한 관문 역할을 했던 곳이다. 남쪽으로는 양관이 북쪽으로는 옥문관이 변경을 지키기 위해 서 있어 서역으로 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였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